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용선생입니다. 거북목이나 말린 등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있죠. 보통 거북목이 되면 목이 앞으로 가면서 목과 흉추의 경계선에 있는 뒤에 뼈가 도드라져 보이는데요. 실제로 거북목이 되면 이 주변의 움직임이 감소하게 되면서 지방들이 차게 되어 도드라져 보이게 됩니다. 보통 아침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 온다면 안 좋은 자세로 인해서 원래는 사용되지 않았던 목의 큰 근육들이 가사용되면서 뻐근해지는 건데요. 머리가 앞쪽으로 이동하면 큰 근육들이 머리가 떨어지지 않게 붙잡고 있어야 하는데요. 그로 인해서 평소보다 더 많이 일을 하게 된 근육들이 피곤해지면서 어깨가 뻐근해지는 거죠. 좋은 자세는 습관이 정말 중요한데요. 거북목이 되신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나쁜 습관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어깨의 힘을 한번 빼보세요. 힘이 빠지면서 어깨가 내려갔다면 어깨를 살짝 올리고 있는 습관이 있다는 겁니다. 어깨를 살짝 올리고 있는 습관은 목과 어깨를 연결하는 근육을 가사용하게 되고 결국 이런 가사용 때문에 근육이 짧아지게 돼서 거북목이 되는 겁니다. 이 습관들은 의식적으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일을 하거나 설거지를 할 때, 티비를 볼 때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 중간중간에 힘을 빼보세요. 이런 습관들이 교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거북목을 교정하는 운동으로 턱을 당기는 chin-in 운동을 많이 알고 계신데요. 하지만 누워서 하지 않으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고 오히려 턱이 이중으로 되거나 목에 주름만 생기게 되는데요. 목에 주름이 생기지 않는 거북목을 교정하는 간단한 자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턱을 당긴다는 생각보다 머리 위에서 머리카락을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키가 커지듯이 윗등을 펴주시면 됩니다. 자세를 중간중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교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거북목은 목 중에서도 머리와 가까이 있는 윗부분이 짧아지고 나머지 부위는 늘어나면서 목이 앞으로 가게 되는데요. 자세를 교정하기 위해서는 안 좋은 자세로 인해 짧아진 근육들을 스트레칭을 통해서 늘려줘야 하는데요. 목이 뻐근해서 이렇게 앞으로 숙여서 하는 스트레칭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스트레칭을 하시게 되면 이미 늘어나 버린 목 근육들만 스트레칭하게 돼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승모근 스트레칭이나 어깨 올림근 스트레칭을 하게 되는데요. 생각보다 스트레칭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건 바로 어깨가 따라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스트레칭 하실 때는 어깨를 잘 고정해 주셔야 돼요. 이번에는 일반적인 스트레칭 말고 다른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요. 어깨가 따라가지 않게 손으로 승모근을 잡아서 고정해 줍니다. 승모근을 잡은 쪽으로 고개를 돌려주시고 반대쪽으로 머리를 기울여 주세요. 잡고 있는 곳이 시원해지면서 스트레칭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는 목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스트레칭 해볼 건데요.
거북목이 되면 앞쪽에 있는 큰 근육들도 짧아지게 돼서 같이 스트레칭 해주셔야 돼요. 이 스트레칭을 시작할 때는 꼭 정면을 보고 시작하세요. 쇄골뼈 밑을 손으로 눌러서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하늘을 보면서 스트레칭 하시면 목 앞쪽이 스트레칭 되실 거예요. 만약 동작을 할 때 스트레칭 되는 곳이 느낌이 오지 않고 다른 곳에 오거나 통증이라고 생각되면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스트레칭 횟수는 많이 하셔도 되고 한 번만 하셔도 되지만 한 번 할 때 십오 초 정도 유지를 해주셔야 효과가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